제가 한창 감염병에 걸려서 고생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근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지역번호가 051로 시작하는 번호였는데 여기가 부산 지역 번호거든요. 제가 신천지 아류집단 천상지천에서 고소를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 부산 지역 경찰에서 저에게 전화를 많이 걸었는데 그래서 051이 부산 지역 번호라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근데 저도 천상지천에 고소를 했기 때문에 혹시 제가 고소한 건에 대해서 물어볼 게 있어서 부산 지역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나 보다 해가지고 받았는데 뭐 통신사라면서 기기 변경을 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뭐 흔한 뭐 지점에서 휴대폰을 바꿔주고 판매하려고 하는가 보다 싶어가지고, 근데 때마침 제가 감염병에 걸려있던 상태였고 그래서 몸이 너무 안 좋으니까 다음에 다시 얘기하자 이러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한 2주쯤 지났나? 그리고 다시 전화가 온 겁니다. 근데 저는 아파서 전화 받았을 때 그때를 생각을 못하고 이번에도 부산 지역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나 보다 해가지고 받았거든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통신사라고 하면서 또 같은 내용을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분이 갤럭시 S21로 기기 변경을 해주겠다고 하면서 본사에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름이랑 주민번호 앞자리를 물어보는 거예요. 너무 이상하잖아요. 이 굳이 필요한 정보냐. 그랬더니 계속 이름이랑 주민번호 앞자리를 알려달라고 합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런 비슷한 전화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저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름이랑 주민번호 앞자리, 그러니까 생년월일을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냥 뚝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전화를 예전에 받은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느낌이 좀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얘기를 하다가 그쪽에서 지금 쓰시는 폰이 뭐냐 해서 제가 기종을 말씀드렸더니 그거는 2017년에 나온 건데 지금 바꿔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그래도 휴대폰에 대해서는 아시는 분인가 보다 하긴 했어요. 그럼에도 이름이랑 주민번호 앞자리를 물어보는 게 계속 좀 수상하기도 하고, 보통 이름을 먼저 알고 이렇게 전화를 하지 않나요? 누구누구 고객님 이러면서. 그래서 이상해서 일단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폰 잘 쓰고 있고 지금 바꿀 생각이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전화를 끊었는데, 이 번호가 좀 수상해서 제가 구글에 검색을 해봤습니다. 검색을 해봤더니 뭐 어떤 곳에서는 뭐 통신사 대리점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1번으로 나오는 전화번호 검색 사이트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흥신소 심부름센터 이렇게 뜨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식겁해가지고 누가 나를 막 차지하려고 그러나? 누가 내 개인정보가 필요한가? 천상지천에서 내 어떤 신상이 필요한가? 이미 알고 있을 텐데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이래서 좀 소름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기관에서 정식적으로 뭔가를 요청할 때는 이름이랑 뭐 주민번호 앞자리 이런 걸 물어보지 않습니다. 이런 거를 좀 유념해 주시고요. 그리고 정말로 어떤 지점이나 대리점에서 전화를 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휴대폰 기기를 판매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보통은 자신들 실적 올리려고 하거나 재고 처리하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 가지 서비스 얹어주고 싸게 해준다고 하는데 정말 싸게 구입하시라고 하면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런 소름 돋는 일을 겪었고요. 여러분은 이런 일을 겪지 않길 바라고 혹시나 이런 전화가 오더라도 절대로 개인정보를 알려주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문과라서 죄송한 문과종합 편성 채널 문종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살아있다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